기술보증기금 대출 후기 준비. 기술보증기금 대출 후기 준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성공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항목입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스 업종의 사업자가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으며 가장 많이 받고 싶어하는 사업자 대출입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일정 기준 이상의 기술평가 점수를 획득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을 받기 위한 준비부터 완료까지 전체 과정 중에서 예비창업자 즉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기 전에 필요한 세 가지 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스 외에 다른 업종이라면 연관 포스팅인 창업자금 대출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1. 업종 선택. 2. 사업계획서 작성. 3. 직원 채용 규모 및 여부. 1. 업종 선택. 기술보증기금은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업만을 취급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혹시 다른 업종을 생각한다면 다른 기관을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업을 주업종으로 선택한다고 해서 모두 기술평가를 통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업종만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업으로 하고 실제로는 유통을 통한 상품 매출이 대부분이라면 주업종이 제조업 및 지식기반 서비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즉, 실질적으로 매출이 제조 기반이거나 지식 기반 서비스로 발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반적인 산업 구조가 ICT를 기반으로 하는 업종에서 부가가치가 많이 창출되고 있고 향후에는 4차 산업혁명 해당 업종에서 더욱 많은 이윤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의외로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고난도의 기술이나 국내에서 하나뿐인 독창적인 기술을 가진 사업자만이 기술평가를 통과하는 것은 아닙니다. 2. 사업계획서 작성. 사업 구상 단계에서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사업계획서가 세련되게 작성되었다면 좋겠지만 사업자가 사업계획서 작성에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면 그야말로 페이퍼 컴퍼니에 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업계획서 작성은 사업자가 해야 할 사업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본인 스스로 사업 개시 전에 해보는 것에 의미를 두어야 합니다. 즉, 사업자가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글로 작성해 가면서 사업성에 대하여 평가해보는 것입니다. 물론 사업자가 자신이 작성하는 사업계획서를 보수적으로 작성하기란 쉽지 않지만 수익을 너무 많이 예상하는 것은 기술평가에서 오히려 감점을 받기 때문에 되도록 근거가 있는 정확한 숫자를 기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직원 채용 규모 및 여부. 결론은 다다익선입니다. 즉, 직원을 채용하는 것이 좋으며 그것도 많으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사업자가 가장 많이 부딪히는 문제이고 결정에 있어 중요한 사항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직원 채용으로 인한 인건비를 조달하기 위해 정부 지원을 받으라는 것인데 직원 채용이 있고 그것도 많으면 평가 점수가 높습니다. 고용창출 특례 보증이라는 용어가 있을 정도로 직원 채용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1인 창조기업이 전혀 대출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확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과 같이 기술보증기금 대출 후기 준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안타깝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창업 지원은 정부기관이 평가하고 점수를 부여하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구조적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